일 번 유형입니다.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이라고 제목이 있죠. 자, 보시면 이차 함수 그래프의 x축의 교점의 x좌표는 이차 방정식의 실근과 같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 다시 줄여서 얘기하면 요거예요. 음, 봅니다. 어, 교점 나오면 이차 방정식의 누구와 같다? 실근과 같다. 그러니까 함수로 주어져도 이렇게 이차 함수로 주어진 걸 이차 방정식 개념으로 바라보면 그 두 근, 실근과 같다라는 거예요. 교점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제 풀 때는 접목할 때 이거밖에 없어요. 이차 방정식이라고 던져주고 만약에 근을 두 근, 다시 말하면 실근 두 근을 하나를 알파라 주고 다른 근을 베타라고 주면 우리가 자주 써먹는 거 하나 있었죠. 그게 뭐야? 그렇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먹었잖아. 그치? 그래서 두 근 던져주면 얘를 이용하자고. 뭐 이용하자고? 근과 계수의 관계. 쓴다. 두 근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먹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배운 게 몇 개 배웠어? 세 개 배웠지, 그치? 그냥 해볼게요. 기억나야 되는데. 자, 가볼게요. 첫 번째, 두 근의 합공식. 야, 이거는 뭐 어렵지 않을 거고, 두 근의 곱 공식. 자, 그럼 하나 추가해서 암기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이거야. 두 근의, 어, 차. 그러면 절대값 씌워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 공식 세 개를 갈게요. 첫 번째 공식은 두 근의 합 공식입니다. 마이너스 a분의 b. 기억나죠? 두 근의 곱은 a분의 c. a분의 c. 마지막 두 근의 차 공식인데 이거 별을 두 개 쳐놓을게. 어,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에서 많이 등장할 거고 안 외웠으면 지금 외워주시면 됩니다. 절대값 a분의 루트 이 안쪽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예요. 판별식 그대로 쓰면 되고 주의사항은 이 안쪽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를, 사에이씨를 쓸 때 짝수라고 해서 짝수 공식 쓰면 안 됩니다. 원공식을 써줘야 돼요. 알겠죠? 그럼 이것만 가지고 이것만 개념을 들어와 있다라고 하면 문제는 굉장히 빨리 풀립니다. 자, 그럼 문제 네 문제 후다닥 풀러 가볼게요. 갑니다. 오백이십 번부터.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읽어보시면 문제가 굉장히 쉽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 포인트만 잡을게. 내가 잡아봅시다. 이차 함수 던져줬고요. 그럼 이차 함수 그래프가 어, x축과의 두 점 좋아졌으니까 그냥 나는 얘를 뭐로 바라볼 거냐? 어, 이차 방정식으로 봐버릴 거예요. y는이 아니라 그냥 요렇게 놓고 영 이렇게 봐버릴 거라는 거죠. 이차 방정식에 x축과 두 점일 거니까 두 근을 줬을 거예요. 그럼 첫 번째 근이 여기 마이너스 삼 보이죠? 또 두 번째 근은 이 보일 거예요. 요렇게. 아, 그럼 끝났어요. 문제 자체가. 그럼 에이비를 구할 때 두 근의 합, 음, 두 근의 합 쓸게요. 그러면 너는 그냥 쌤이 이렇게 쓸게. 합, 요렇게.
여기 마이너스 붙어야 되겠죠. 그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될 건데 진짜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렇게. 따라서 a가 바로 구해지고요. a는 이 된다. 이렇게. 두 번째, 두 근의 곱 써보면 여기 이분의 b 되겠죠. 그죠? 그럼 두 근의 곱은 이분의 b. 그때 너 곱하면 마이너스 육. 끝났네요. 빰빠빰. b 값은 마이너스 십이. 첫 번째 문제 해결했죠. 그죠? 두 번째. 오백일 번입니다. 또 보세요. 포인트를 딱 보는 순간 어, 이차 함수 주어졌어. 좋아. 짠. 자, 그런데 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 아, 그러면 나는 얘를 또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해야 되겠구나. 는 빵. 이렇게 이 차 방정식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x 좌표를 두 근 줬죠. 알파, 베타. 자, 그러면 그대로 갑니다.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곱 쓰고 시작할게요. 짜잔, 짜잔. 자, 두 근의 합 보니까 너분의 너, 어, 마이너스 a분의 b 거니까 너는 오, 삼십오, 삼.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어, 마이너스 오, 요렇게 잡아놨습니다. 삼하고 마이너스 오. 자, 이제 문제. 문제는, 어, 여기 보시면 얘 물어봤죠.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값을 물어봤는데, 이거 잘 안 외워지는 애들 집중. 쌤 외울 때 이렇게 외우라 그랬는데, 자, 보세요. A 플러스 B 세제곱 그냥 이렇게 통으로 외우라 그랬고, A 마이너스 B 세제곱 통으로 외우라 그랬습니다. 외울 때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고 마이너스일 때 플러스는 다 플러스라고 외우라고. A 세제곱 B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비 쓰시고 A 플러스 B 다 플러스예요. 빼기는 다 마이너스입니다. A 세제곱 쓰고 뒤에 다 마이너스예요. 이러면 안 헷갈릴 거라고. 제발 좀 안 헷갈리게 외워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내가 써야 될 공식은 얘잖아. 음, 여기에다 갖다 집어넣을 거예요. 됐죠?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어, A 플러스 B 세제곱 공식을 쓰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에 마이, 어, 플러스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를 물어봤으니까 물어본 건 이거잖아. 여기 그 안쪽에 얘 A 세제곱 B 세제곱 너가 얼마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그냥 갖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겠죠. A, A 더하기 B 구해놓은 게 삼이니까 너는 삼의 세제곱. 어, 모르는 거 얘 물어봤고요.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삼 쓰시면 얘 구할 수 있겠잖아. 넘어갑니다. 오백이 번 바라볼게요. 또 짜잔. 뭐 물어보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차 함수의 그래프 또 나왔어요. 교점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어? X좌표 교점을 줬어요. X좌표 두 개 줬어요. 이, 삼. 그럼 두 근 준 거 맞죠? 두 근 줬고요. 그럼 이거 가지고 일단 문제를 먼저 설정 하나 풀어볼게요. 자, 갑니다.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공식 쓰면 어, 너는 A래요. 그러면 너는 진짜 오가 될 거고, 두 근의 곱 너는 B가 되겠죠. 그러면 너는 이, 삼은 육 요렇게 줬어요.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여기다 접목을 시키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이거는 빵이라고 잡아주고, 이때 문제 보세요. 여기 두 점 사이 거리를 물어봤어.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를 물어봤다는 소리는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잡다, 잡았다면 두 점 사이 거리는 얘 물어본 거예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게 거리잖아. 얘 물어봤으니 아까 공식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공식 안 외워졌으니까 한 번 더. 절대값 a분의 짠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거 넣어주면 된다 그랬으니 그대로 써볼게요. 절대값 a는 일일 거니까 넣을 거 없고 루트 자 b제곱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사, 오, 이십 쓰면 되겠죠. 따라서 너는 루트 십육 정답 사. 끝. 오케이, 끝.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쉽죠? 그죠? 진짜 선생님 말을 들으니까 쉽죠? 보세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 있는데 x축과 두 점에서 나왔으니까 나는 아, 이 문제는 y 없애버리고 여기다가 영 집어넣어서 이 차 방정식 풀어야 되겠다. 그리고 에이비, 에이비 길이 줬으니까 또 두 근의 거리를 물어본 거잖아. 거리를 준 거잖아. 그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거예요. 그러면 이쁘게 마지막 정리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는 영이라는 식에서 이때 두 근 하나를 a라고 잡고 하나를 b로 잡았습니다. 그럼 나한테 물어본 거는 절대값 a 마이너스 b 요거 물어본 거고, 그러면 너는 또 써볼게요. 루트 쭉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이가 될 건데 그 길이를 팔로 줬어요. 팔. 여기 팔. 팔로 줬으니까 팔을 루트 씌우면 육십사 되는 거 맞죠? 요렇게. 어, 육십사 됐어? 그러면 안쪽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이랑 육십사랑 뭐 하면 되겠어요? 같으면 끝나는 거 맞지요? 다시 쓸게요. 그러면 삼십육 마이너스 사에이는 육십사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에이는 넘어가서 삼십육 빼버리니까 이십 얼마 나옵니까? 어, 이십팔 나오죠. 그죠? 이십팔. 따라서 내가 원하는 a 값은 마이너스 칠. 요렇게 하시면 되겠다. 끝. 오케이. 이게 유형 일이었습니다. 그럼 유형 일은 여기 있는 요 복습, x축과의 교점 요거만 좀 잘 외워주시면 되겠다. 우리 유형 이에서 볼게요.